안녕하세요. Guten Tag. 독일에서 온 안나라고 합니다. 오늘은 통일 VR Do It Yourself DIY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키트 가지고 계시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큰 부분은 이렇게 하나, 두 개 있는데 그 외에는 작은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일단 이 안에 보시다시피 종이가 있는데 누르면서 이렇게 다 없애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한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큰 부분 똑같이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도 다 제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안에 있는 부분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안에는 이런 부분 하나랑 이렇게 세 개, 아, 네 개네요. <laughs> 네 개, 줄 두 개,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이렇게 렌즈가 두 개 있는데 너무 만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렌즈가 모양이 조금 달라요. 한쪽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이 부분으로 우리가 나중에 VR 볼 거예요. 일단 안경, 여기 앞에 있는 부분부터 시작할게요. 이 튀어나오는 부분을 밑으로 오케이, 이렇게. 오! Oh no! 나왔어요. 이 부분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아주 섬세하게 해야 합니다. 이제 큰 거 가져와서 일단 이렇게 넣어보고 여기서 우리 안경을 넣을게요. 이렇게 일단 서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옆으로 그리고 위에 여기서 잘 픽스 해가지고 이제 옆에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이렇게 말고 안쪽으로 이렇게 놓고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이거 올리면 이렇게 박스가 생기는 거죠. 고무줄 하나 챙겨서 한번 크게 이렇게 고정시킬게요. 너무 쉽죠? 이렇게 한번 했기 때문에 옆에서 그래도 안전하게 마그넷으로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네 가지 부분이 있는데 하나는 까질까질하고 하나는 부드러워요. 그럼 이렇게 하면 잘 붙으니까 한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부드러운 부분을 여 위에 놓을게요. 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여 앞에 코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코 위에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가운데 놓고 닫으면 마무리가 된 거예요. 혹시나 모르니까 고무줄로 하나 더 해가지고 픽스하면 완료! 생각보다 쉽죠? 자, 이제 VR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에서 유튜브 누르고 검색에 통일 VR 치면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이 나오는데 제가 첫 번째 영상 한번 클릭해 볼게요.
통일 VR 7편 7.
이렇게 화면도 나오는데 여기 클릭하시면 안경이 있어요.
교동도
그러면 안경을 이렇게 누르면 두 가지 화면이 나오죠.
지연상고 2014년 7월 교동대교의 개통으로
설명이랑 음악도 같이 나오네요. 그럼 이것을
고구려 시대에는 고목근현으로
안경 안에 놓고 닫으시면
고구려 시대에는 고목근현으로 신라 경덕왕 때에는 교동현이라는 지명으로 개칭되었.
즐기시면 돼요. 와우. 와! 재밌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Oops.